이야, 맛있겠다.
어우, 코카콜라 생일에 감사. 아우, 짜릿해. Oh, sorry.
맛있게 쉬어가자. 코카콜라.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0일 일요일 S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최근 들어 강릉 도심에서 땅꺼짐 현상이 잇따라 나타나고 있어 시민 불안이 상당합니다. 땅꺼짐 현상 원인도 다양한데 관련 전담부서 신설 등 더 적극적인 행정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이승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릉 도심의 한 골목 입구입니다. 도로 일부가 내려앉고 있다는 민원에 강릉시가 원인 파악에 나섰습니다. 도로 아래 흙을 걷어내자 틈으로 물이 새어나오는 수도관이 드러납니다. 지난 주말 인근 도로에서는 도로 일부가 아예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름 2m의 깊이가 0.3m, 이른바 싱크홀이라고 부르는 땅꺼짐 현상. 마찬가지로 노후 상수도관이 원인이었습니다. 지하 상황을 모르는 시민들은 땅꺼짐 현상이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알 수 없습니다. 사고 위험에 그대로 노출돼 있는 셈입니다. 한 달 전 차량이 망가지고 운전자까지 다치게 한 대로변 땅꺼짐 현상은 정확한 원인마저 불분명합니다. 원인에 따라 담당 부서가 달라지다 보니 일단 땅꺼짐에도 예방과 빠른 상황 처리가 쉽지 않습니다. 강릉시는 일단 노후 상수도관의 경우 수자원공사와 함께 점진적으로 정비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예산 문제가 걸려있어 시민 불안은 한동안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STV 뉴스 이승주입니다.
국회 재정경제위원회 소속 여야 의원들은 특별소비세와 근로소득세 인하 그리고 추경예산안 처리 문제를 놓고 어젯밤 늦게까지 절충을 벌였으나 최종 합의를 이루는 데 실패했습니다.
박지현 자, 10대5 더블 스코어.
재경위는 어젯밤 열린 법안심사소위원회에서 추경 예산안을 4조 2천억 원으로 하되 자동차 특소세와 근소세를 인하하는 방안에 합의했습니다. 또 연봉 3천만 원 이하의 근로소득자의 경우 근로소득 공제폭을 올해 1.5% 확대한 뒤 내년에 5% 더 확대하고 승용차는 자동차 배기량 2000cc 이상은 특소세를 현행 14%에서 10%로 내리고 2000cc 미만은 특소세를 5%로 내리는 데는 합의했습니다.
좋았고요.
그러나 민주당과 정부의 추경 예산안 3천억 원 증액 요구에 대해 한나라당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계수조정을 한 뒤 결정할 문제라고 맞서 최종 합의에 실패했습니다.
또 스크린
이에 따라 여야는 오늘 예결위 계수조정 소위에서 3천억 원 추경안 증액 부분을 심의한 뒤 법안심사 소위를 다시 열기로 했습니다.
이소정.
여야는 오늘 재경위 법안심사 소위에서 결론이 내려지면 재경위 전체회의를 거쳐 국회 본회의에 상정한다는 방침입니다. 이고 있다면서 미국의 대대적인 무역 증강 행위는 지금까지의 억제 단계를 지나 선제 타격이라는 전쟁 전략을 실천에 옮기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뛰었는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경기도 의정부의 경전철 공사 현장에서 대형 철골 구조물이 무너져 인명피해가 크게 났습니다. 사회부 전화 연결합니다. 김다몬 기자.
네.
지금 현장 상황 어떻습니까?
네, 이곳 부용천변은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철골 구조물들로 뒤덮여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떨어진 철골 구조물들은 부용천변 위를 지나는 의정부 경전철 다리 구조물들입니다. 무너져 내린 구조물 길이는 약 60m에 달합니다. 사고가 난 시간은 오늘 오후 7시 20분쯤입니다. 사고 당시 무너진 구조물 위에서 인부들이 작업을 하고 있었고 교각 아래 부용천변을 따라 시민들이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현재까지는 교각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던 인부 4명이 숨지고 시민 등 9명이 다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직까지 숨진 사람들의 신원은 확인되지 않고 있지만 부상자 중에 중상자가 많아 인명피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현재 더 이상 구조물에 깔린 사람은 없을 것으로 파악하고 있지만 추가 매몰자가 있을 것으로 보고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 사고가 난 의정부 경전철은 의정부 장암지구에서 경기 청사를 지나 송산동 구간을 잇는 11.1km 구간으로 오늘 2011년 8월 완공을 목표로 공사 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STV 뉴스 임다문입니다.